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경기도 부천에 사는 버블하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가상화폐인 아하코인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아하는 하루에 한번 출석 체크만으로도 꽤 많은 코인을 모아서 현금으로 교환이 가능한데요. 궁금한 점을 질문하면 검증된 전문가에게 답변을 받을 수 있는 전문 지식 Q&A 서비스입니다. 변호사, 세무사, 노무사, 심리상담사, 보험설계사 등 여러 카테고리에서 언제든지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아하에서 사전에 인증된 전문 분야의 전문가들이 답변을 등록합니다. 질문과 답변이 등록되면 채택과 공감, 비공감, 신고 등을 통해서 질문과 답변 내용을 검증을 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아하 Q&A에 기여한 참여자는 자동으로 아하코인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답변은 보통 전문가들이 답변을 해주는데요. 질문과 답변을 통해 지식도 쌓을 수 있고 코인도 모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네요. 그리고 아하코인을 친구에게 추천하고 가입 시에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 추천인과 친구 모두 120 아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코인 시세는 그날그날 다르지만 1아하를 현재 20원으로 가정하면 추천인 코드 입력만으로 약 2,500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추천인 코드가 없으신 분들은 영상의 설명란과 댓글에 추천인 코드를 올려놓았으니 120 아하를 받고 시작하세요. 아하코인을 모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출석만으로 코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하루에 한 번 시즌5까지 총 150일간 출석하여 스탬프를 찍기만 해도 2325 아하에 꽤 많은 코인을 모을 수가 있는데요. 금액으로는 회원가입 시 추천인 코드 입력 120 아하, 출석 체크 2325 아하, 총 2445 아하로 현재 시세인 20원으로 계산하면 약 48,900원 정도로 적지 않은 금액을 모을 수 있습니다. 코인 가격은 그날그날 시세에 따라 변동이 되는데 열심히 모았다가 코인 가격이 오를 때 팔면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은 아하코인은 업비트에서 거래가 가능한데요. 업비트 거래소 거래 방법은 나중에 업로드할 예정이니 오늘부터 열심히 코인을 모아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에 대해 궁금한 사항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